좁은 공간을 순식간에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한일 미니 온풍기. 욕실, 캠핑, 사무실 어디든 딱이에요. PTC 히터 방식이라 금방 따뜻해지고 90도 회전 기능으로 구석구석 따뜻함을 전해준답니다. 크기도 작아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보관도 쉽죠. 게다가 안전 기능까지 있으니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좁은 공간 난방엔 정말 최고예요. 2초 만에 후끈, 디자인까지 예뻐서 더 마음에 드실 거예요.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살짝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에서 잠깐 쓰려고 샀는데 2초 만에 따뜻해져서 너무 좋다는 분도 계시고요. 겨울에 샤워 전에 미리 켜두면 춥지 않게 씻을 수 있어서 좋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화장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다는 칭찬도 있어요. 아이방에 놔주려고 샀는데 넘어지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안전기능 덕분에 안심된다는 분도 계세요. 콤팩트한 사이즈라 아이방에 부담 없이 둘 수 있고 금방 따뜻해져서 아이가 너무 좋아한다고 하네요. 한일 미니 온풍기, 좁은 공간을 따뜻하게, 욕실, 캠핑, 사무실 난방 끝판왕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